내일이면 당진으로 이사 간다.
당진 시민이 된 걸 축하해!
나 이사 가는데 당진시가 뭐 해주냐?
당진시 관내 대학생 중 당진시에 전입신고한 학생들은 학생증, 전입신고서, 재학증명서를 제출하면 5만원 상품권을 준다고!
설마 학생만 줘?
관내 기업체 운영하는 기숙사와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임직원들에게도 똑같이 쏜다!
근데 혼자 살다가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법률 문제를 법무사 2명이 알잘딱깔센 해결해 준다고!
완전 대박!
지난 3월부터 9월까지 당진시 사무기능 효율화 연구용역이 이루어졌는데요. 용역업체는 미래농업과는 업무 성과가 부족해 폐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른 미래농업과 폐지 반대 기자회견이 오늘 오전 11시 당진시청 앞에서 진행돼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미래농업과에 근무하는 인원은 총 20여 명. 미래농업과는 귀농귀촌 유치지원, 지역특화 신품종 육성, 종자은행 업무, 대가축 시범사업 및 지원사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민행동은 미래농업과 폐지 반대 기자회견에서 미래농업과의 필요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당진시의 미래농업과 사업을 통해 많은 귀농인이 당진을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여기고 살고 있다고 말하며, 또한 앞으로 기후변화에 따른 새로운 농업기술을 개발하는 일과 기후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새로운 작물을 개발해 보급할 일 등 할 일이 더 많아질 부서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진시의 경우에는 미래농업과의 사업을 통해 많은 귀농인이 당진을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삼아 살게 되었고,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다양한 농업기술을 습득하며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다.
근데 미래농업과를 없앤다는 겁니다. 그 미래농업과 없애는 이유가 뭐냐? 성과가 없다고 합니다. 아니, 농업 문제를 성과가 없다고 당장 한두 해 판단해가지고 그게 결정될 수 있는 문제냐는 겁니다. 이렇게 기후가 변하고 뭔가 새로운 작물 개발이 필요하고 종자를 보존하고 이렇게 지키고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이 한두 해 해가지고 결정되냐는 겁니다. 그 정도가 되면은 불안나니까 소방서 없애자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이에 따라 오성환 당진시장에게 미래농업과 폐지를 중단할 것과 당진시의회에 이러한 시도를 바로잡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성환 시장은 행정기구 개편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29일에는 환경, 12월 6일에는 외부기관 통폐합 및 복지행정기구 개편에 대한 릴레이 기자회견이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김유진입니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 뉴스,
JIB.